팔백사십육 번 문제입니다. 오늘 모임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기념품을 나누어 주는데 한 사람에게 일곱 개씩 나누어 주면 네 개가 모자라고요. 자, 이 설명이 뭔지 잘 봐야 돼요. 그리고 여섯 개씩 나누어 주면 세 개가 남는다고 합니다. 자, 이때 기념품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기념품의 개수를 X라고 놓는다면 우리가 여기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이 문장을 식으로 표현하기가 어려워지죠. 자, 얘네는 지금 뭘 표현하고 있냐면 결국에는 기념품의 개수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때는 변하지 않는 게 또 하나 있죠. 처음 참여한 사람들의 수를 X라고 놓고 출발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첫 번째 문장을 보면 X명의 사람들에게 일곱 개씩 나누어 주면 네 개가 모자랍니다. 자, 이게 뭐예요? 기념품의 개수를 표현할 수 있는 문장이 되는 거죠. 자, 일곱 개씩 X명에게 나눠주면 기념품이 칠 엑스 개만큼은 분명히 있는 거고, 근데 이렇게 주고 딱 맞으면 좋은데 네 개가 모자란대요. 그러니까 기념품은 이것보다 네 개 적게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여섯 개씩 나누어 주면 X명의 사람에게 여섯 개씩 나누어 주면 육 엑스 개가 있어야 되는 거고, 그렇게 나누어 주면요, 또 세 개가 남는다고 합니다. 그럼 기념품은 이거보다 세 개만큼 더 많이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있는 좌변도 기념품의 개수를 표현한 거고 우변도 기념품의 개수를 표현한 것과 같습니다. 그럼 우선은 참여한 사람들의 수를 구하고 그 다음 좌변이나 우변에 아무데나 대입해서 기념품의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육 엑스가 좌변으로 오면 그대로 X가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사가 우변으로 가면 칠이 되겠죠. 아, 여기에 참여한 사람들의 수가 칠이구나. 그럼 기념품의 개수는 둘 중에 아무데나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? 자, 여기 요 자리에 칠을 대입해주면요. 칠, 칠, 사십구에서 사를 뺐으니까 총 몇 개가 있었던 거죠? 사십오 개가 있었다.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